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먹을 것을 주고 목말라 하거든 마실 것을 주라. 이는 네가 그의 머리에서 붙은 숯을 치워주는 것이고 주님께서 네게 갚아주실 것이다. 잠언 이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선을 행하라. 대가를 바라지 말고 빌려주어라. 그러면 너희 상이 크고 너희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녀들이 될 것이다. 그분은 감사할 줄 모르는 자들과 악한 자들에게도 자비하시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 주님, 나를 당신의 평화의 도구로 만드셔서 미움이 있는 곳에서 내가 사랑을 실천하고, 상처가 있는 곳에서 내가 용서하고, 다툼이 있는 곳에서 내가 연합시키고, 오류가 지배하는 곳에서 내가 진실을 말하고, 의심이 일어나는 곳에 내가 믿음을 가져오고, 절망이 있는 곳에 내가 희망을 일깨우고, 어둠이 다스리는 곳에 내가 빛을 밝히고, 슬픔이 있는 곳에 내가 기쁨을 일으키게 하소서.